어찌합니까?
현실은 늘 무겁다. 하루하루를 버티는 일은 때로는 살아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싸움이다. 하지만 그 고단함 속에서도 우리는 꿈을 꾼다. 지금 이 세계를 넘어서 더 깊고 더 자유로운 곳으로 향하고 싶다는 조용한 갈망을 품는다. 남은 생은 더 이상 현실에 짓눌리지 않기를, 시간의 틈 사이로 스며드는 빛처럼 내 안에 진짜 나를 찾아 초월의 길을 걷고 싶다. 세상이 정한 틀을 벗어나 나만의 우주를 살아가는 것. 그것이 내가 선택한 남은 생의 방식이다. 현실은 고단하지만 그 고단함을 넘어선 순간에 진짜 삶이 시작된다.